뜯어줘.
아니, 일단 장수풍뎅이를 치워야 되겠어. 저 빨간장이 장수풍뎅이야. 빨리 와. 안 돼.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제발, 제발, 안 돼.
이번 내 차례. <laughs> 응?
다 했으면 next people 차례다, 이건. 네. 옹기도 해볼래? 옹기도 해볼래? 옹기는 next. 여기 line up. 아이, 기다려.
네. 오!
오, 해강이.
예!
이제 혜온이 턴.
예!
옹기야.
이거 봐.
이제 코인 여기 넣어봐.
엉덩이를 내가 가졌다.
잠깐만. 한 개 더 넣어봐. 야, 해강 만지지 마라, 옹기 그러다가. 옹기야.